그날이 지나고 나서야 사람들은 하나의 질문을 꺼내기 시작했습니다. 도대체 언제부터 이렇게 된 걸까 하는 질문이죠. 하지만 이 질문은 언제나 결과 뒤에 숨은 시간을 놓치게 만듭니다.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결과가 아니라 그 전날 밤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일부에서 말씀드렸듯 IMF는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진 재난이 아니었죠. 이미 수치는 말하고 있었고 경고는 반복되고 있었으며 구조는 오래전부터 흔들리고 있었습니다. 다만 그 신호를 누가 보고 있었는지가 문제였습니다. 당시 정부와 금융당국 내부에서는 대중이 전혀 알지 못했던 회의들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. 외환 보유고는 공개하기 어려운 수준까지 내려가 있었고 단기 외채 상환 일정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지점에 도달해 있었죠. 이 시점에서 중요한 사실 하나는 국가는 이미 알고 있었다는 점입니다. 정확히 말하면 일부는 분명히 알고 있었고 그 사실은 회의실 안에서는 공공연한 고민의 대상이었습니다. 문제는 그 지식이 바깥으로 나오지 않았다는 점이죠. 놀랍게도 이 침묵은 우발적인 실수나 판단 미스가 아니었습니다. 시장의 안정을 지키기 위한 선택이라는 명분 아래 정보는 의도적으로 관리되었고 위험이라는 단어는 최대한 배제된 채 다른 표현으로 대체되었습니다. 이때 금융시장은 이미 반응하고 있었습니다. 외국 자본은 조용히 빠져나가기 시작했고 환율은 설명하기 어려운 속도로 움직이고 있었으며 이 모든 변화는 통계와 숫자 안에 분명하게 남아 있었습니다. 그럼에도 공식 발표는 계속해서 괜찮다는 말만 반복되었습니다. 이 장면에서 많은 분들이 묻게 되죠. 왜 솔직하게 말하지 않았을까 하고 말입니다. 문제는 솔직함이 곧 공포로 번질 수 있다는 두려움이었습니다. 이 판단은 이해할 수 없는 선택은 아니었습니다. 그러나 침묵은 결코 중립이 아닙니다. 침묵은 누군가에게 시간을 주고 누군가에게는 아무런 준비도 할 수 없게 만드는 선택이기 때문이죠. 정보를 먼저 접한 사람들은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. 자산을 이동시키거나 위험을 줄이거나 미리 대비하는 선택 말이죠. 반면 대부분의 국민은 평소와 다름없는 하루를 계획하고 있었습니다. 이 차이는 능력의 문제가 아니었고 운의 문제도 아니었습니다. 오직 접근할 수 있는 정보의 차이였고 이 차이는 시간이 지나면서 돈의 차이, 그리고 인생의 방향 차이로 확대되었습니다. 한편 그 시기 정부 내부에서는 또 다른 논의가 이어지고 있었습니다. 바로 이 위기를 어떻게 공식화할 것인가 하는 문제였죠. 표현 하나, 단어 하나, 발표 시점 하나가 모두 치명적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.
그래서 발표는 계속 미뤄졌고 그 사이 상황은 더 악화되었습니다. 외화는 빠르게 줄어들었고 국제금융시장의 신뢰는 바닥을 향해 내려가고 있었으며 이미 IMF와의 접촉도 시작된 상태였습니다. 이 접촉이 언제부터였는지는 지금도 명확히 공개되지 않았습니다. 공식 발표 이전인지 아니면 훨씬 그전부터였는지에 대해서는 여전히 여러 추측만 존재합니다. 그래서 이 사건은 더 많은 의문을 남깁니다. IMF는 갑자기 호출되는 존재가 아닙니다. 그 전에 수많은 신호와 교신이 오가고 조건이 논의되며 가능성이 계산됩니다. 즉, IMF 요청은 시작이 아니라 이미 끝이 보일 때 선택되는 카드라는 점이죠. 이렇게 보면 그날의 발표는 충격이 아니라 확인에 가까웠습니다. 다만 국민에게는 처음 듣는 이야기였기에 갑작스럽게 느껴졌을 뿐입니다. 이 지점에서 기억과 현실은 어긋나기 시작합니다. 사람들은 다시 묻게 됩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왜 몰랐을까 하고 말이죠. 대답은 불편하지만 분명합니다. 알 수 없도록 설계되었기 때문입니다. 혼란을 막는다는 이유 아래에서 말입니다. 하지만 그 설계의 비용은 특정한 사람들에게 집중되었습니다. 구조조정, 실직, 급격한 삶의 붕괴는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에게 한꺼번에 쏟아졌고 그 충격은 오랫동안 회복되지 않았습니다. IMF는 위기였지만 그보다 먼저 있었던 것은 선택의 위기였습니다. 누구에게 말할 것인가, 언제 말할 것인가, 어디까지 말할 것인가. 이 선택들이 모여 하나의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. 이 부에서 우리가 봐야 할 핵심은 이것입니다. IMF는 외부에서 덮친 불행이 아니라 내부에서 이미 받아들여진 결론에 가까웠다는 점이죠. 그리고 그 결론을 언제 공개할지만 남아 있었습니다. 이 인식이 불편한 이유는 분명합니다. 책임의 방향이 달라지기 때문이죠. 단순히 운이 나빴다는 말로는 설명할 수 없게 되며 구조와 선택 그리고 침묵이라는 단어가 떠오르기 시작합니다. 이제 다음 이야기를 할 차례입니다. 그 침묵 이후 누가 먼저 빠져나갔는지, 그리고 그 대가는 누가 치렀는지 말이죠. 3부에서는 그 결과의 얼굴을 마주하게 될 겁니다. 만약 이 이야기가 불편하면서도 눈을 떼기 어려웠다면 그건 정상입니다. 이 이야기는 위로를 주기보다 질문을 남기기 때문이죠. 다음 편에서는 그 질문의 끝을 함께 보겠습니다.